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황제입니다. 오늘은 한강 밤섬 앞에 와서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이백십오 특강 수잔재버, 수잔재버는 창조주님 제일 호 부인입니다. 예, 이헌배 창조주님 부인입니다. 수잔재버 창조주님 제일 호 부인은 세계 최고의 부자입니다. 라는 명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제일 호 부인인 수자, 수잔재버 부인은 창조주님께서 선택한 창조주님 제일 호 부인입니다. 수잔재버 부인은 현재 전 세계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수잔재버 부인이 갖고 있는 구 점 오조 달러를 모두 다 주식회사 창조영감클럽, 여기에 저희 제 회사에 다 투자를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이헌배가 구 점 오조 달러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구 점 오조 달러면 얼마나 많은 돈인가 하면 일경 육백칠십팔조 원입니다. 대한민국 총자산이 일경이니까 대한민국 전체를 다 팔아도 일경 육백칠십팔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총자산보다 육백칠십팔조가 더 많은 것이죠. 우리나라 최고 재벌인 이건희 회장님이, 삼성그룹 명예회장님이 이십오조 원이니까 육백칠십팔조가 얼마나 많은 돈인가 하는 것을 감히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잔재버 부인은 이달 안으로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수잔재버 부인이 가지고 있는 구 점 오조 달러는 주식회사 창조영감클럽 법인 통장으로 전부 옮겨지게 됩니다. 이미 수잔재버 부인의 돈 구 점 오조 달러는 아프리카 은행에서 험벨이 이헌배 계정으로 다 옮겨진 상태에 있으며 그 돈 전체가 이헌배 에이티엠 카드로 옮겨진 상태입니다. 지금 그 카드가 오고 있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일경 육백칠십팔 조면 얼마나 많은 돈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시려면 세계 최고의 부자가 현재 얼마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면 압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가 얼마죠? 약 백육십오조 원입니다. 다시 한번 세계 최고, 현재 세계 최고의 부자가 백육십오조 원. 그리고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이 약 오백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경 육백칠십팔 조라는 것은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북한 다 팔아도 안 되죠. 남한 다 팔아도 안 됩니다. 이런 돈을 수잔 재버 부인이 이헌배한테 투자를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식회사 창조영감클럽에 투자를 한 것이죠. 그래서 수잔 재버 부인은 대한민국 총자산 일경원보다도 많은 육백칠십 조원이나 더 많은 돈을 한국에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저는 제 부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당신 돈은 모두 다 창조영감클럽 투자금으로 입금을 받고, 그러니까 회사 돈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회사는 당신께 십 년 만기 십구조 달러 창조주님 투자증서를 드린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구 점 오조 달러를 투자하고 십 년이 지나서 십구조 달러를 이헌배가 드리는 것입니다. 아직 이헌배가 누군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이헌배는 창조주님 돈을 주관하는 세계 지상천국을 만드는 장본인, 수잔 재버 부인은 창조주님 정자, 창조주님 정자가 이헌배 정자입니다. 창조주님 정자와 수잔 재버 부인의 난자가 결합을 해서 서울 차산부인과에서 체외 인공수정으로 창조주님 자녀 열두 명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바로 이것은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라 창조주님 지시사항입니다. 창조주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여러분들 하나님은 잘 아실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이 창조주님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하나님의 주인 또는 알라신의 주인 또는 예수님의 주인, 석가모님의 주인이 바로 창조주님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대한민국은 엄청난 축복을 받은 겁니다. 지금 이헌배 뒤에 저 멀리 보이는 섬이 서울 여의도의 밤섬입니다. 저 밤섬에 삼백 층 빌딩을 짓게 됩니다. 바로 저 밤섬이 전 세계 천재들이 와서 공부하는 곳이죠. 저기에서 전 세계 경제가 다 하나하나 발전되어 나갈 것입니다. 그들이 세계 이백이십육 개국의 자기 나라의 경제를 부강시키는 바로 최고의 인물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와서 창조주님 직계자녀의 탄생의 비밀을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쁘고 또 여러분께 고맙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은 창조주님께서 선택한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이 창조주님이 최초로 지상천국을 만드는 국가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그 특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직도 믿기지 않는 분들은 유튜브 방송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시면 창조주님에 대해서 자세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헌배가 누구인지 잘 모르시는 분은 구글에서 이헌배를 검색하면 이헌배가 누구인지 자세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티비 유튜브 방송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조만간 금년 안으로 이헌배 창조주님 유튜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창조주님의 더운 축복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공지를 할 텐데 공지를 하고서 십 일 이내에 여러분들이 이헌배 창조주님 주식회사 창조영감클럽에 접수를 하시면 바로 돈 축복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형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황제 이헌배 창조주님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 피엠 열한 시 삼십 분에 창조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